안녕하세요. 카가이 송문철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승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KGM 최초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장착한 모델입니다. 기존 쌍용 자동차의 역사를 통틀어도 처음인데요. 오늘 시승할 차량은 토레스 하이브리드 T7 trim입니다. Deep Control 패키지 2와 브라운 인테리어 패키지, smart power tailgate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되어 총 차량 가격은 개소세 3.5% 기준 3,798만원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휠 디자인의 변경과 후면 KGM 레터링 아래 위치한 하이브리드 엠블렘의 추가 정도를 제외하면 기존 토레스 가솔린과 동일하기 때문에 먼저 변경된 powertrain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엔진은 BYD의 1.5 가솔린 터보 엔진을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맞게 개량했습니다. 연료 분사 시스템을 350바의 압력으로 상향하고 그에 따른 구동 부품의 마찰 저감을 위해 최신 코팅 기술 등을 적용했고요. 최고 출력은 150마력, 최대 토크는 22.5kgfm로 업계 평균 수준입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모델이니 모터와 배터리의 사양이 더 궁금해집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특징은 동급 모델 중에 배터리 용량이 가장 크다는 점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1.49에서 1.56kWh 배터리를 주로 사용하고 최근 하이브리드 모델 중 가장 핫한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그보다 큰 1.64kWh 배터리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1.83kWh의 배터리를 적용하고 있는데 이는 현대기아는 물론이고 르노 그랑콜레오스보다도 10% 이상 큰 용량입니다. 또한 직병렬 투모터 방식을 적용해 한 개의 모터는 구동을, 나머지 한 개의 모터는 엔진과 함께 발전을 담당합니다. 현대차 그룹 동급 차량에는 아직 적용되지 않은 방식이죠. 국내 기준 르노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와 작동 방식이 유사합니다. 모터의 파워도 동급에서 가장 뛰어납니다. KIA 스포티지는 47.7kW, 르노 그랑콜레오스는 100kW인데 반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130kW, 마력 환산 시 177마력을 발휘하는 강력한 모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토크 또한 30.6kgfm를 발휘하기 때문에 모터만으로 구동되어도 모자라지 않는 힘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도심 주행 기준 최대 94%까지 전기차 모드를 구현했다고 홍보하고 있는데 실제 주행을 하면 어떤 느낌일지 정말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시승차의 색상은 토레스 전기차에 적용되어 인기를 끌었던 라떼 그레이지 원톤 색상입니다. 그 외에 가장 많이 팔리는 Grand White 원톤과 투톤, Iron Metal 원톤, Space Black 색상의 실차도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전면부 디자인은 토레스 가솔린과 동일합니다. 기존 토레스 디자인이 호평을 받은 만큼 하이브리드 요소를 느낄 만한 디자인 변경은 없는데요. 다만 새로운 powertrain을 적용한 김에 신선함을 주기 위해 디자인도 살짝 다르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측면을 보면 휠 디자인이 새롭게 변경되었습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외관상 거의 유일한 차이점인데요. 오늘 시승에는 18인치 휠과 20인치 휠 두 가지 버전이 준비되었는데 18인치 휠은 토레스 EBX에서 적용된 것과 같은 디자인입니다. 가솔린 모델과는 디자인이 다르죠.
20인치 휠은 하이브리드를 위해 새롭게 디자인된 휠입니다. 20인치 휠은 새롭게 디자인되어 신선함은 물론 간결한 5스포크 형태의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으로 멋을 살려서 나는 디자인이 중요하다 라고 하신다면 확실히 20인치 휠이 좋아 보이고 기존 토레스 모델과 조금은 차별화가 됩니다. 다만 종합적인 승차감, 순간가속, 연비 등 다양한 부분에서 18인치 휠을 적용한 모델의 스펙이 앞서기 때문에 연비와 승차감, 디자인 사이에서 더 중요한 것을 정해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가솔린 모델 대비 약간의 손실이 있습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트렁크 공간 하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1.83kWh 용량을 가진 선우다의 NCM 배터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선우다 배터리는 최근 국내 판매를 시작한 볼보 EX30에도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12V 배터리는 일반적인 납산 배터리가 아닌 LFP 배터리를 적용하고 있는데 이로 인해 무게를 14kg 절감했습니다. BMS를 일체화해 방전이 예상되면 슬립 모드로 전환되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슬립 모드로 전환되었을 때 차량을 깨우는 방법은 스마트키를 소지하고 테일게이트 손잡이에 오픈 버튼을 누르면 슬립 모드가 해제됩니다. 주의할 점은 해제 후 1분 이내에 시동을 걸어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외관 디자인에서 큰 차이가 없기에 간략히 둘러보고 시승에 나섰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동급 가격대 차량 구입을 고려 중인 사람이 있다면 충분히 추천할 만한 차량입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동급 하이브리드 모델 중 가장 전기차 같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아이오닉 6 전기차를 타고 있는 제 기준으로도 마치 초기에는 전기차를 타고 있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 이유는 여간에선 엔진이 개입하지 않으며 언덕길이나 급가속 시에 엔진이 깨어나더라도 미세한 진동으로 느낄 뿐 기존의 동급 현대차 하이브리드 모델처럼 엔진음이 크게 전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CN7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2년간 소유하기도 했고 최근 투싼 하이브리드를 시승했던 경험에 비추어 보면 확실히 모터를 주축으로 운행되는 느낌입니다. 두 개의 모터를 적용한 직병렬 하이브리드 방식의 기본 개념은 먼저 등장한 르노 그랑콜레오스, 혼다 CR-V 등과 유사합니다. 또한 비슷한 방식인 르노 그랑콜레오스와 달리 배터리 잔량 표시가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 그랑콜레오스 오너분들 중에는 하이브리드 배터리의 잔량 표시 기능이 없어 아쉬움을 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엔진 개입의 이질감이나 엔진 구동에 따른 소음, 진동면에서는 만족할 만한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면서 의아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엔진은 150마력, 모터가 177마력으로 단순 합산 시 327마력을 발휘할 것 같지만 합산 출력이 측정되지 않아 카탈로그 등에 정식 표기하지 않았다고 발표한 점인데요. 실제로도 300마력대 힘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힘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로 가볍게 가속이 가능합니다. 다만 추월 가속이나 고속 주행 중 급가속 시에는 느긋한 가속감을 보여서 스포츠 주행에 적합한 차량은 아닙니다. 비교하자면 동급 200마력 초중반대의 차량과 거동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패밀리카로 주로 사용하는 SUV이기 때문에 큰 문제로 보이진 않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브레이크 감각의 이질감이 심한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시승 중 느낀 바로는 가솔린 모델의 브레이크 담력과는 감각적인 차이가 있지만 특별히 이질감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회생제동의 경우는 4단계로 조정이 가능한데요. 스티어링 휠 뒤편에 paddle shift가 마련되어 있는데 플러스 모드를 누르면 한 단계씩 올라가고 마이너스 모드를 누르면 한 단계씩 낮아집니다. 회생제동 0단계의 경우는 타력 주행이 잘 되는 가솔린 차량의 느낌이고 1, 2단계는 부담스럽지 않은 회생제동감이 느껴져 주로 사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3단계는 경우에 따라서 조금 이질감을 느낄 수 있어 가족을 태우는 경우엔 사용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물론 회생제동 3단계의 경우도 현대 전기차 기준 회생제동 1, 2단계 사이 정도의 강도이기 때문에 전기차에 익숙한 분이라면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정숙성과 승차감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엔진이 구동될 경우에도 소음과 진동이 상당히 적은데 엔진룸과 엔진 커버, 휠 하우스 등의 가솔린 모델 대비 추가로 흡차음재를 보강했습니다. 또한 18인치에는 전기차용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 20인치 타이어도 흡음형 타이어를 적용해 로드 노이즈를 저감시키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 가솔린 토레스와 또 하나의 차이점은 승차감이 크게 개선된 점입니다. KGM이 전반적으로 powertrain의 완성도나 서스펜션 세팅에서 크게 우수한 평가를 받지 못했던 지난 차량들과 달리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방지턱을 넘거나 고속에서 범프를 만나도 불쾌함을 줄이는 거동을 보이며 한층 세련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그 이유는 토레스 하이브리드에는 가솔린과 달리 Smart Frequency Damper를 적용했기 때문인데요. 이름처럼 현대차 그룹의 주파수 감응형 댐퍼와 같은 기능입니다. 저주파 환경에서는 챔버의 입력을 빠르게 높이고 고속의 자잘한 충격이 들어오는 고주파 환경에서는 챔버의 압력 상승을 지연시켜 노면에서 입력되는 작동 주파수에 감응해 감쇄력을 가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토레스와 토레스 전기차에서 많이 지적되었던 인포테인먼트는 2.0 아테나 버전이 적용되며 개선되었습니다. 우선 작동 delay가 많이 줄어들었고 터치감이나 전반적인 반응이 쓸만해졌습니다. 공조 메뉴가 따로 물리 버튼으로 준비되지 않은 점은 여전히 아쉬운데 센터 모니터 오른쪽을 왼쪽으로 swipe하면 공조 메뉴가 나오고 상단에서 아래로 내리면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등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운행 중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직관적인 것이 좋은데 숨겨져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고 공조의 경우도 BMW처럼 센터 모니터 하단에 고정되는 방식이면 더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의 기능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mapping cluster, 즉 계기판에 지도를 띄우는 기능인데 센터 모니터와 다른 배열로 볼 수 있어 실제 사용 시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아쉬운 점은 일반 계기판 모드 시 많은 정보를 보여주려다 보니 글씨가 너무 작아 운전 중 식별하기에 부족하고 특히나 HUD가 미적용된 차량인 만큼 그 아쉬움은 더 컸습니다. 연비 또한 다양한 시승 코스를 종합했을 때 1시간 시승 결과 리터당 17.6km를 기록했고 저와 동승한 기자의 경우는 1시간 시승 후 리터당 24.1km의 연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내구성만 확보된다면 powertrain의 만족도는 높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시승한 차량은 18인치 휠을 적용한 차량으로 연비, 가속력, 승차감 등 전반적인 만족도가 높았는데 20인치 휠을 적용한 차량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접근하기 좋은 낮은 가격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T5 trim은 너무 미끼 트림인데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소비 성향이나 구입 목적에 따라 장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투모터 직병렬 하이브리드를 장착한 SUV 모델 중에는 시작 가격이 가장 저렴합니다. 3,140만원이라는 가격은 한 체급 윗급이자 투모터 방식을 쓰는 그랑콜레오스보다 시작 가격이 620만원가량 낮고 병렬형 하이브리드를 쓰는 경쟁 차량인 스포티지보다도 165만원가량 낮은 수준입니다. 일단 시작 가격 자체는 경쟁차보다 낮은 3,140만원으로 시선을 끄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적용 옵션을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 T5의 시작 가격이 3,140만원으로 하이브리드 SUV 치고 낮은 점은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최근 계약자들의 선택을 분석해보면 상급 트림인 T7의 선택률이 85%, T5의 선택률이 15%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압도적으로 T7을 선택한 분들이 많았는데요. T7의 가격이 T5 대비 495만원이나 비쌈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많은 선택을 받았다면 분명 이유가 있겠죠. T5 가격표부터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사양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결정적으로 T5 선택을 주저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Intelligent Cruise Control의 부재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가 없어 T5 trim을 구입한다면 최신 ADAS 사양 중 필수인 Intelligent Cruise Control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스포티지의 경우 기본형에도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 투싼의 경우 80만원에 개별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T5에서는 선택조차 할 수 없도록 제한을 하고 있죠. 최근 차량을 구입하는 분들에게 선택률이 상당히 높은 옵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T5 trim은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또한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없어 사용성에 제약이 많이 따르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T5 trim은 도심 위주의 업무용 차량으로 고른다면 가성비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도심에선 최대 94%까지 모터로만 운행이 가능하니 전기차처럼 활용이 가능하고 Intelligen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일이 크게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개인 구입이라면 가급적 T7 trim을 구입할 것을 추천합니다. T7 trim의 경우 Adaptive Cruise Control과 1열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등 많은 소비자가 선호하는 옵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물론 T5 대비 495만원이 비싸지만 충분한 가치가 있죠. T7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무려 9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Deep Control 패키지 2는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ADAS 기능 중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후측방 충돌 보조, 안전하차 경고 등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에 대한 경고, 제동 기능이 모두 추가되기 때문입니다. 이 역시 최신 차량엔 필수라고 생각하는 옵션입니다. 많은 제조사들이 앞으로 이 정도 안전사양은 trim 상관없이 기본으로 넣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65만원의 든든한 안전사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꼭 선택하시고요. 180만원 하는 High Comfort 패키지도 많은 분들이 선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동 테일게이트와 천연가죽 시트, 20인치 휠이 묶여있는 패키지 구성입니다. 따로 선택했을 때보다는 25만원 저렴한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20인치 휠 선택에 따른 공인연비는 18인치 휠 대비 복합 기준 리터당 0.5km 하락하기 때문에 연비가 중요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입하는 만큼 저라면 18인치 휠은 그대로 두고 smart power tailgate만 추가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T7 3635만원에 딥 컨트롤 2와 smart tailgate 75만원을 더하면 총 차량가는 3773만원이 나오고요. 카가이가 추천하는 구성입니다. 경쟁 차량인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와 비교시 옵션을 비슷하게 구성하려면 노블레스 trim에서 Drive Wise와 Comfort 옵션 두 가지를 넣으면 구성이 유사해지며 가격은 3785만원으로 두 모델 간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한 체급 윗등급 차량이지만 유사한 powertrain 구성을 보이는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와 비교하면 테크노 trim은 3760만원 가격에 surround view 전동 시트, smart power tailgate, intelligent cruise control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체급까지 감안하면 가성비는 그랑콜레오스 테크노 trim이 앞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옵션 선택에 따라 더 낮은 가격대에도 구입이 가능하고 배터리 용량은 그랑콜레오스를 비롯 경쟁 차량들보다 더 큰 용량이 적용되었고 그랑콜레오스는 기본 선루프도 선택이 불가하지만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호하는 분이라면 하나의 메리트가 더 있습니다. 오늘 시승을 통해 경험한 토레스에 적용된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우선 첫인상이 좋습니다. 앞으로 많은 주행거리 누적과 시간이 흐른 뒤에 내구성에 대한 평가가 중요해 보이며 곧이어 액티언에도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출시될 예정입니다. 스포티지, 투싼 등 하이브리드 SUV 모델들을 고민 중이시라면 토레스 하이브리드도 꼭 시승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가이 송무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